이그나티우스는 초대교회 교부로서 안디옥 교회 감독이자 순교자입니다. 초대 기독교의 신학을 엿볼 수 있는 여러 편의 서신을 남겼습니다. 그는 황제 숭배를 거절하여 로마군에 체포돼 순교했습니다. 이 기도문은 그가 로마로 압송될 때 쓴 글 가운데 일부입니다. 오늘 기도 제목은 순교자의 기도입니다. 저는 주님의 밀알입니다. 그리스도의 부드러운 빵이 될 수 있도록 들 짐승들의 이빨에 뜯겨 땅에 떨어지게 하소서. 저의 열정은 십자가에 못 박혔고 제 육체에는 그 어떤 따스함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 강물이 내 안에 속삭이듯 흘러옵니다. 흐르고 흘러 내게 와 말을 겁니다. 주님 계신 곳으로 어서 오라고. 이그나티우스는 안디옥 교회 감독이라고 했는데 안디옥 교회 공동체는 어, 사실 세상 속에서 분명한 존재감을 드러낸 공동체입니다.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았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. 단지 그 이름을 받아서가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모습과 공동체의 방향이 얼마나 분명했는지를 보게 되는 대목입니다. 어, 저와 여러분도 살아가는 삶의 방향 또 목적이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는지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방향 또 길을 다시 한번 주님께 향하는 길로 서기를 바랍니다. 참 순교한다는 것, 한 알의 밀알되어 썩어진다는 것, 어, 표현만큼 쉬운 일 아니고 또 무척이나 어, 무거운 마음으로 다가오는 것도 사실입니다. 저희도 이번 종려주일 또 고난주일을 향하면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썩어져야 할 것, 내가 밀알되어 또 생명이 생명을 낳아야 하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? 또 교회가 또 교회를 낳고 또 우리 자녀들을 통해 우리들의 믿음이 다시 살아나고 이어지고 하는 일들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, 아, 멧처치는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설정하고 있는 공동체구나. 정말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처럼 예수님 닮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칭찬, 칭함을 받기 원합니다. 저도 그 일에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도록, 또 여러분들도 귀한 하나님의 아들, 딸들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